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은성교회 담임하는 오세원 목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전염병과 면역성에 대한 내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들이 금식할지라도 내가 그 부르짖음을 듣지 아니하겠고 번제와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그것을 받지 아니할 뿐 아니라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내가 그들을 멸하리라. 사실 이 성경에 언급된 전염병은 우리 하나님께서 사용하는 무기 중에 하나입니다. 칼과 기근과 전염병, 이것을 사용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려 나갈 때에 사용한 무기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 가장 먼저 언급된 곳은 출애굽기 5장입니다. 모세가 바로왕을 찾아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사흘길쯤 나가서 제사를 드리려고 한다. 만약에 허락지 아니해서 우리가 제사를 드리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칼과 전염병으로 치실까 염려가 된다고 일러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우리의 사무엘하 24장에 보면 다윗 왕이 정말 아름다운 왕으로 성군 다윗으로 그렇게 칭찬 듣는 왕이지만 실수가 있습니다. 블레셋과의 전투를 앞두고 순간적으로 이상한 인간의 생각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군사력을 위해서 조사하기 위해서 인구조사를 하게 됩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못마땅하게 여기시고 갓 선지자를 보냅니다. 갓 선지자가 다윗 왕에게 세 가지를 제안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징벌을 내리는데 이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하라고 합니다. 하나는 7년 동안 기근을 들도록 할 것이냐. 다른 하나는 3개월 동안 적의 공격을 받아서 도망 다닐 것인가. 그리고 세 번째가 3일 동안 전염병에 걸릴 것인가. 우선은 다윗 왕님께서 가장 짧은 기간을 선택한다고 아마 3일의 전염병을 선택했는데 그로 인해서 죽은 자가 7만 명이나 됩니다.
지금 저희 나라가 지금 중국에서 발생한, 우한에서 발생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전 세계가 어려움을 겪고 있으면서 우리나라가 인근의 교역국가로서 예외가 아닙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저는 이것을 더 심각하게 볼 수 있는 것은 죄의 전염성입니다. 이 죄가 전염되어졌을 때에는 우리가 걷잡을 수 없이 하나님 곁을 떠나게 만들고 그로 인해서 영생이 소멸되는 역사가 일어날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육의 이 바이러스를 퇴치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면역성을 길러야 되는 것 여러분 다 아시죠? 영적으로도 동일합니다. 우리가 영적으로도 이 면역성을 길러야 됩니다. 말씀과 기도와 성령의 능력으로 무장해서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승리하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